대표님들 안녕하십니까? 모하비학개론입니다. 어, 사월이고 날씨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 모하비와 함께 아웃도어 활동하기 정말 좋은 계절인데 대표님들도 모하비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표님들과 나눌 이야기는 바로 모하비 단종설입니다. 아, 모하비가 아무래도 삼 분기부터는 단종이 될 것 같습니다. 뭐 각종 언론 뉴스라던가 뭐 여러 가지 곳에서 어, 단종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현재 현장에 계시는 분들에게서부터는 이야기가 좀 더 어, 빠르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하비 단종 이야기는 뭐 예전부터 꾸준히 나왔었습니다. 어, 더 뉴 모하비가 나오기 전에도 단종이 된다라는 말이 있었고, 뭐 실제로 한번 판매가 중단된 적도 있었죠. 아, 하지만 더 뉴 모하비 그리고 더 마스터까지 나오면서 어, 한때는 뭐 일 년에 일만 대 이상씩 판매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판매량이 월 이백에서 삼백 대 정도밖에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모하비 생산은 아무래도 중단이 되는 것이 수순이 될 것 같습니다. 단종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 판매량 감소, 그리고 디젤 엔진의 사용, 그리고 전기차 시대의 뭐 전환 등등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모하비라는 독립적인 엠블럼이 있었는데 뭐 그 엠블럼도 사라진 지 꽤 되었고 이제 기아 마크로 통일이 되었죠. 어, 그러다 보니까 모하비라는 정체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타즈만이라고 티케이원 모하비, 어, 플랫폼을 사용한, 어, 픽업 트럭이 나온다고는 하는데, 개인적으로 그 차량 같은 경우는 좀 모하비라고 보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플랫폼만 사용했을 뿐이지 엔진은 이 점 이 리터급 디젤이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모하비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프레임 타입, 그리고 두 번째는 브이식스 삼 점 영 디젤 엔진, 그리고, 어, 세 번째가 이 모하비만의 디자인, 이 세 가지가 충족이 되어야 진정한 모하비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결국 모하비는 이천이십사 년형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천이십이 년형을 마지막으로, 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형까지 나온 모델들을 중심으로, 어, 단종이 될 것 같습니다. 단종 사유 중에 하나가 디젤 엔진인데, 디젤 엔진 삼 점 영 리터급 엔진은, 어, 현재 유로 식스디를 충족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 모하비 같은 경우는, 어, 해당 엔진 배기가스를 충족하고 있죠. 유로 식스디를 충족하고 있습니다. 유로 세븐이 시행되게 되면 디젤 에스투 엔진, 삼 점 영 엔진은 아무래도 출시가 불가능할 수밖에 없고, 어, 혹자는 아직은 시기상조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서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아직까지도 유로 식스디로 유지하는 것이, 아, 가닥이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모하비가 단종이 되면 가격이 더 오를까 아니면 더 떨어질까 이렇게, 어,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단종이 됐다고 해서 차량 가격이 오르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하비는 충분히 공급량이 많이 풀려 있는 상태고요. 어, 모하비 같은 경우는 현재, 어, 신차 모델 같은 경우도 재고 할인 같은 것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달이나 두 달 정도에서는 신차를 바로 받으실 수가 있고, 그중에서도 블랙 모델, 그중에서도 마스터즈 등급의, 어, 육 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뭐 한 달 안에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중고 차량 같은 경우도 뭐 이천이십이 년형 기준으로 오만 킬로 이하 모델들은 사천만 원 정도의 구입이 가능하고요. 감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와 있습니다. 엔진 보증이 끝나는 오 년 십만 킬로 이상 이후 차량들이 가격 감가가 더 심각한 편입니다. 아, 그래서 시간이 좀 더 지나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 정도에도, 어, 차량 구입하는 적기가 되지 않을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 중고 모델을 현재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모하비가 기아자동차에서 가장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뭐 케이 나인도 있고 또 기아 모하비도 있고, 어, 현대 기아 브랜드에서 이 플래그십 역할을 하고 있는 에스유브이, 음, 그리고 세단들도 있는데, 어, 소나타도 사라진다고 하고 이 자리는 아무래도, 어, 기아 이브이나인과 같은 전기차들에게 자리를 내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모하비가 단종이 됐을 때 모하비 오너로서 바라는 것은, 어, 좀 더 성대한 마무리, 성대한 퇴임식 같은 것들을, 어, 준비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대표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어, 모하비가 비록 단종이 된다고 하더라도 모하비학개론은 영원히 대표님들과 함께 할 것이고, 어, 모하비에 대한 대표님들의 사랑도 여전히, 어, 계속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어, 모하비 오너들의 후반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모하비를 오랫동안 사랑하고 또 유지하기 위해서는 또 관련 부품들, 소모품들 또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모하비는 단종 이후에 더 많은 가치를 지니게 될 것이고, 어, 더 많은 팬들, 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벚꽃이 이렇게 떨어지는 정말 아름다운 날씨에, 아, 모하비 영상을, 어, 찍게 되어서, 어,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아, 대표님들과, 어, 앞으로도 모하비 관련된 영상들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